네, 강프로입니다. 자, 에코프로머티 오늘 1.7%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거 되게 실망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알아요. 아는데, 자, 오늘 고가에서 한 10% 정도 상승이 나왔잖아요. 이거는 나오는 게 맞아요. 자, 왜 그러냐면 단기간 낙폭 과대하죠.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하락한 이유를 따지면 에코프로비엠 때문이에요. 자, 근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너무 많이 올라와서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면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이거를 정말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에코프로 BM의 시가총액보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50%가 딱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가격이 높다고 판단을 하세요. 지금도 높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옵션으로 다른 상황을 적용시켜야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에코프로 BM은 지금 하락폭이 계속해서 커졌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11월 달 상장에서 상승폭이 계속 커졌잖아요. 이렇게 나온 이유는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상장 이후에 발생했었던 시가총액이 대략 3조 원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생각해보세요. 3조 원이에요. 3조 원. 근데 이때 당시에 에코프로 BM의 시가총액은 지금 정도 수준이에요. 그쵸? 23조에서 25조 정도 됐다고요. 그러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에서 뭐 만들어요? 전구체 만들죠. 그 전구체가 양극재로 바로 다 넘어가는데 그 넘어가는 과정에서 당연히 에코프로 BM의 실적이 좋아지는 환경이 갖춰져 있는데, 그쵸? 지금은 리튬 가격 때문에 지금 실적 경고를 맞고 있는 그런 상태잖아요. 근데 앞으로 실적이 증가한다는 건 매출을 보더라도 알 수 있는 내용이고, 그러면 거기서 뭐가 나오겠습니까? 전구체 수요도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이건 그냥 정해져 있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거기서 상장을 시켜놨더니 3조다? 그럼 당연히 낮은 가격, 저평가 구간이죠. 그리고 나서 신규 상장이기 때문에 매물대도 없다? 그럼 당연히 폭등하는 게 맞다. 그쵸? 이걸 제가 상장 시점부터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 그리고 나서 1월 달까지 쭉 상승한 이 가격대가 시가총액 기준에서 여기 에코프로 BM보다 더 높아요. 정확하게 이거 제가 12월 달부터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린, 그쵸? 11월 달은 무조건 매수해야 된다. 12월 달에는 50%까지 보자. 그리고 나서 1월 달에도 50% 넘었다. 조심하자. 그리고 나서 BM 보자. BM 가격 확인하고 매수하자. 이 얘기 계속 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에코프로 BM이 실적 경고에 의해서 빠졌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내려가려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매출액이 완전히 작살났어야 돼요. 근데 그럴 수 있는 환경이 아닙니다. 양극재에 대한 수요는 지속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고 이익률에 대한 문제가 있는데 그건 리튬 가격이 변동을 하기 때문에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지금은 수요가 확장기에 접어들었다. 그래서 실적이 나쁜 게 더 좋다. 하지만 그 나쁜 게 더 좋은 환경을 내가 맞이하려면 무조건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 가격대에 대한 판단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가격대에 대한 판단을 어떻게 할지, 그리고 돈을 어떻게 벌지 그 내용에 대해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옆에 보이시는 화면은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입니다. 자, 여기는 제가 실제 매매하는 모든 종목들을, 그쵸, 장 시작 전에 올려두는 그런 방입니다. 거의 뭐 제 일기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서 제가 신고가 매매를 어떻게 하고 단기간에 10%, 20%대의 수익이 나는데 그 수익을 어떻게 만들어내는지 그런 상황을 제가 모두 공유를 합니다. 물론 장중에 매매하는 경우에는, 자, 지금 시간대 볼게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보세요. 1월 24일, 그쵸, 시장가 매수 제너셈, 여기 보시면 정확히 8시 52분. 어떻습니까? 이게 무슨 얘기예요? 장 시작 전에 시장가로 때려 박아라. 그쵸? 시작 전에 그냥 주문 넣는 겁니다. 그러면 시가에 체결시키겠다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내가 제일 좋은 가격에 매수할 수 있고 장중에 있는 등락 구간을 내가 무시하고 매매를 할 수 있다. 그 내용을 어떻게 확인해 볼 수 있냐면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0606 화면, 키움증권에서 자동일지 차트 화면입니다. 실제 여기 5108-2229가 제 계좌 그 번호고요. 그 증권 계좌 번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 매매 마크 내역을 찍어보면 제가 언제 매수했는지, 그쵸? 요 내용이 다 나온다. 그쵸? 여기 평균가, 거래일 다 나옵니다. 자, 그러면 오늘 1월 24일, 그쵸? 제너셈 장 시작 전에 나간 이 종목 한번 볼게요. 제너셈 어떻게 됐습니까? 정확하게 나오죠. 그쵸? B라고 찍혀 나오죠. 그러면 오늘 몇 프로 수익이에요? 정확하게 4% 정도 수익에서 마감이 됐다. 올랐기 때문에 뭐 한다? 매도 안 한다. 그쵸? 장중에 올랐다가 떨어질 수 있어요. 근데 하락으로 전환하기 전까지는 매도하지 않는다. 그쵸? 이 구간을 언제까지 본다? 2주 안에 끝내야 된다. 2주 안에 내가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환경을 지속적으로 만들어 놔야 돼요. 그러려면 이거 무슨 종목이에요? 신고가 종목이다. 그쵸? 신고가 돌파 구간에 정확하게 공략이 된 거고, 그랬을 때 하루에 4%가 수익이 나고 끝났다. 그리고 보유 종목이고 내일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자, 그 위에 보잖아요. 위에 보면 어저께 내용입니다. 1월 23일 어떻습니까? 유니트론텍, 태성, 어보브반도체, 픽셀플러스, 이거 뭔 줄 아세요? 전부 다 반도체 종목입니다. 자, 그러면 요 내용을 보면 어떻게 진행됐는지 그냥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유니트론텍 어때요? 오늘 1.6% 상승. 두 번 매수했죠. 언제 매수했어요? 고가에. 이거 뭐예요? 신고가 매매. 그쵸? 그러면서 장중에 급등락하죠. 장중에 9%까지 올라가고 어저께 보합권에서 끝났습니다. 근데 하락 안 했죠. 어떻게 해요? 보유하는 겁니다. 그쵸? 그랬을 때 대략 지금 한 3% 정도의 수익 구간에 있고 2주, 그쵸? 스윙으로 진행을 한다. 그리고 그 밑에 태성, 그쵸? 언제 매수했습니까? 어저께, 그쵸? 정확하게 체결 시점 4,660원, 그리고 여기 매수 평균가 4,660원 정확하게 진행된 내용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태성 1월 23일 시장가 매수, 그리고 8시 51분. 그쵸? 정확하게 진행된 내용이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 보시면요. 어떻습니까? 지금 상황이. 수익이 12% 정도 됩니다. 자, 내용 보세요. 어저께 시가가 3%, 종가가 15%입니다. 근데 오늘 추가 상승했죠. 0.7%. 근데 안 빠졌죠. 제가 장중에 등락 다 무시한다 그랬죠. 그러기 위해서는 시가 매매를 할 수밖에 없어요. 물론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SFA 반도체라고 제가 장중에 매매를 한 경우가 있어요. 이거 분봉으로 돌려서 보잖아요. 그러면 정확하게 요런 상황이 딱 나옵니다. 자, 보세요. 그쵸? 정확하게 상승 확인하고 바로 따라 붙죠. 오늘 급등했죠. 그쵸? 장중에 상승폭은 15%까지 상승을 했고 종가를 보잖아요. 8% 상승 마감이 됐습니다. 종가 그 고가 대비해서 한 7% 정도 하락을 했지만 어차피 나는 수익이기 때문에, 자 보세요. 여기 보시면 어차피 수익이기 때문에 매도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애초에 고가에 내가 매도할 수 있다는 가능성 자체를 닫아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시세 구간에서 내가 매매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춰놓는 게 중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신고가 매매를 해야 된다. 그쵸? 자, 지금 여러 가지 종목을 봤죠. 유니트론텍, 자 보세요. 한 3% 정도 수익, 보유기간은 한 3일 정도 됐죠. 태성, 자 어때요? 오늘까지 해서 이틀 보유기간이고요. 12에서 13% 정도 수익 구간에서 오늘 마감이 됐다. 내일 추가 상승이 가능해 보이고요. 어보브 반도체, 자 내용 보세요. 어저께 정확하게 신고가 돌파 구간 공략했고 수익은 15% 이상이다. 자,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신고가를 알고 매매한다는 건 정말 중요하고 주식시장에서 나만의 수익 모델을 만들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그쵸? 여기 매수 평균가 정확하게 나오죠. 시가 아니면 이 가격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신고가에 대한 부분을 제가 2월 달부터 집중적으로 교육을 할 예정이고요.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매매하는지 잘 모르겠다, 그리고 진짜 시장에서 돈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소통방으로 들어오세요. 제가 1월 달까지 무료 입장 받습니다. 돈 안 받아요. 절대 돈 받지 않고 대신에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요 번호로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1월 이벤트 하나 더 나갑니다. 자, 제가 이런 종목들을 지속적으로 추적할 수 있는 이유는 하루하루 모든 종목을 볼 수 없겠죠. 자, 그래서 신고가를 지속적으로 추적할 수 있는 신고가 검색기, 그리고 여기 어떤 식으로 가격을 잡을지, 그쵸? 이런 식으로 가격을 잡는 방법에 대한 부분, 수익 모델에 대한 부분을 제가 함께 내용을 준비를 해놨는데 요것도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신고가 검색기 그리고 수익 모델 소통방 입장 링크까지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이야기를 드리지만 신고가 고가에 대한 부분은 정말 중요합니다. 모든 종목은, 그쵸? 모든 종목, 진짜 시장을 주도하는 모든 종목은 신고가를 거쳐가서 주도주가 됩니다. 내가 매매하는 종목이 모든 종목이 다 대박이 터지진 않아요. 하지만 대박이 터지는 모든 종목은 신고가를 거쳐간다. 그렇다는 건 우리는 신고가를 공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 말고 다른 방법 없어요. 주식시장에 뭐 다른 방법이 있다. 나는 이렇게 다 아니에요. 모든 건 하나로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수익 나는 그 방식 자체는 다 하나예요. 워렌 버핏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자, 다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로 돌아와서 보겠습니다. 자, 오늘 1.7% 상승 마감을 했는데 이거 제가 고가에서 매물이 나오는 건 당연하다. 왜? 단기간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근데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에코프로비엠 때문이라 그랬죠. 에코프로비엠은 뭐다? 실적이 위험하다. 근데 실적이 위험한 게 이익 때문이다. 이익은 뭐 때문이다? 리튬 때문이다. 그러려면 가장 중요한 실적이 뭐예요? 매출액이다. 왜? 성장주니까. 그런데 매출액이 꺾였다 안 꺾였다? 안 꺾였다. 왜? 양극재에 대한 수요는 지속적으로 늘어나니까. 그쵸? 자, 그러면 이런 부분이 아예 뭐 박살이 나고 작살이 나려면 어떤 부분이 돼 있어야 될까요? L&F가 먼저 실적을 발표했고 L&F 반등이 안 나왔어야 됩니다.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L&F 실적 발표되면서 어떻게 됐어요? 큰 폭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물론 에코프로비엠이 위에서 찍어 누르니까 어쩔 수 없이 L&F도 하락을 했지만 그런 과정에서도 실적을 먼저 발표한 종목이 가장 강했다. 자, 그렇다는 건 매출액 외적인 다른 부분은 다 무시하셔도 되고 리튬 가격은 어차피 지속적으로, 그쵸? 가격대가 변화할 겁니다. 거기서 양극재 마진은 7%를 기준으로 경기 상황에 따라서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이런 상황이 지속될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매도할 때가 아니라 매수할 수 있는 가격대를 잡자. 근데 그 기준이 되는 건 에코프로비엠의 가격대를 따르자. 그쵸? 그 내용인데 그 내용을요, 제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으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단기 보유 전략 아까 전에 제가 소통방에서 이야기했죠. 2주 안에 다 끝내야 된다. 스윙으로. 자, 그러려면 2주 안에 수익 전환 시켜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시초가 매매, 그리고 내가 정확한 타점에 매매할 수 있는 가격이 필요합니다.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20페이지에 걸쳐서 상세하게 내용 준비를 해왔는데 요 내용을요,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면 진짜 너무 내용이 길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내용을 준비를 해온 거고, 이것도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돈은 안 받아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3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 제가 신고가에 대해서 너무 강조를 드리고 어떻게 수익이 나고 있는지까지 제가 다 보여드리고 있죠. 자, 그만큼 신고가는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12월 달부터 진행하고 있는 신고가 주도주가 있는데 그 종목을 어떤 관점에서 그리고 얼마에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리고 연계시킬 수 있는 종목은 어떤 부분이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신고가 종목에 대해서 강조를 드립니다. 자, 신고가 종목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는 건 크게 시세가 발생하는 대시세 종목은 모두 신고가 구간을 거쳐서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장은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 그런데 대시세 종목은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그 숫자의 차이가 있을 뿐이고요. 매년 발생을 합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23년이죠. 1월부터 로봇, AI 시세를 크게 발생을 시켰는데 이미 22년도 중반 후반에 신고가를 달성을 하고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친 이후에 시세가 발생을 했습니다. 2월 달부터 2차 전지의 강세가 있었죠. 그런데 22년도에 이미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를 달성한 이후가 됐고요. 대장주가 강한 움직임을 보이다 보니까 그리고 나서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관련된 종목들이 강하게 시세를 내는 시작점이 만들어졌습니다. 3월부터는 그쵸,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강한 움직임이 발생하기 시작했고요. 그러면서 한미반도체가 신고가를 달성을 했고 매물 소화 과정을 대략 한 두 달 정도 거친 이후에 추가적으로 시세를 발생을 시켰습니다. 자, 어떤 종목이든 신고가를 거치면서 대시세 구간으로 들어간다는 거고, 이런 대시세 종목에는 신고가라는 내용을 이해했을 때 이런 상황을 만들 수가 있는데, 자 보세요. 22년 11월 21일 날 정확하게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시작을 했고요. 이때 당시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가격은 33,800원이었습니다. 실제 세 달이 채 되지 않는 보유기간을 가진 이후, 그쵸, 한 100% 정도의 수익 실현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지만 내가 매수를 잘 했기 때문에 보유기간을 최소한으로 줄여서 가더라도 충분한 수익이 발생을 했다는 겁니다. 언제든지 저가를 잡을 수 없고 고가를 잡을 수 없기 때문에 내가 강조를 해야 되는 건 신고가 이후에 매수하는 구간, 그리고 첫 번째 수익 구간만 먹더라도 다음 종목으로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실제 그리고 나서 3월 달에 반도체 종목에 대해서 계속해서 제가 강조를 드렸었고, 그런 이후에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5월 달부터 반도체 공략을 시작한 결과, 그쵸, 세 달이 채 되지 않아서 ISC 그리고 한미 반도체까지 100%에 달하는 수익 실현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시장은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 그런데 대시세 종목은 숫자의 차이가 있을 뿐이고요. 매년 발생을 한다는 거고 분기별로 나오게 됩니다. 물론 이런 종목을 모두 다 잡을 수는 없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두 가지 내용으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AI 반도체 쪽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내년 4월에 있을 총선 테마가 지금부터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물론 이 두 종목 모두 신고가 종목에 있는 종목을 공략해야 되기 때문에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건 어떤 상황에서든 불변의 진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AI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은 강프로의 소통방에서 같이 공개를 하도록 하겠고요. 4월 달에 있을 총선을 대비한 대시세 종목은요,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 그쵸? 큰 폭의 하락을 거친 이후에 장기간 횡보 구간을 거쳤고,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 신고가를 만들어냈죠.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는 구간을 만들기 위해서 눌림목 구간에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은 매집 구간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장기간 매집이 중요한가, 단기간 매집이 중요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선 모두 무시하셔도 되고, 무엇보다 신고가를 갔다는 것 자체, 그리고 변하지 않는 총선 스케줄을 본다면요, 지금부터 내용을 준비를 하셔야 되고 매집 구간으로 계속해서 삼고 있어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물량을 잘 모아 가시면 정말 크게 수익은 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상단에 제 전화번호 확인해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어렵게 찾아놓은 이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총선은 바뀌지 않은 스케줄이기 때문에 이 종목 꼭 받아가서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